자, 오랜만에 세계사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저희 동네에 운전하고 지나가다 보면 이 바사리 정육점이라는 간판이 있어요. 그 바사리를 볼 때마다 아, 이거 한번 남겨야 되겠다. 왜냐하면 바사리 그러면 어, 떠오르는 곳이 있죠. 바로 이탈리아의 피렌체입니다. 피렌체에 가면 바사리 통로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제 스펠링이 V, V로 시작을 해요. 우리 동네는 B로 <laughs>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다른데 어쨌든 발음이 한글로는 바사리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 피렌체가 생각이 나서 오늘은 이 비밀의 통로 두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아, 하나는 피렌체에 있는 비밀의 통로, 그리고 또 하나는 로마에 있는 비밀의 통로. 이 두 개가 아, 전혀 연관이 없는 게 아니라 아, 한 군데가 한 군데에다 영향을 준 거예요. 어, 먼저 영향을 준 곳은 로마에 있는 비밀의 통로죠. 어, 로마에 가시면 어, 바티칸 성당을 꼭 보게 되죠. 베드로 성당. 베드로 성당을 어, 진입하면서 들어가, 걸어 들어가면서 이제 앞에 두 큰 도움이 있는 베드로 성당을 보면서 우측으로, 우측으로 이렇게 올려다 보면 그, 이 성벽이 있어요. 그 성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성벽에 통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 연결되느냐? 이, 그 베드로 성당을 연결해주는 그곳에서 시작해서 어, 성 밖으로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어디까지 연결되냐면 산탄젤로 성, 어, Castle of Saint Angelo, 어, 마이클, 어, 미카엘 성당, 미카엘 천사의 성이라고 하는 그 산탄젤로 성까지 연결이 돼요. 그걸 뭐라 그러냐면 Passetto di Borgo라 그러죠. 어, 성 밖으로 연결돼, 성, 어, 성문 밖으로 연결되는 통로라 이 말이죠. 이 파세토 디 보르고는 언제 지어졌냐면, 지어졌냐면, 어, 천이백 년대 말쯤에 지어집니다. 그 당시에 교황이 아마 니콜라스 삼 세인가 그런데, 교황이나 또 저 사제단들이 또 추기경들이 그, 어, 그냥 평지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여러 사람들의 눈에 뜨이니까 조용히 다니기 위해서 아마 해놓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정말로, 어, 목숨을 살리는 통로가 된 것은 바로 천오백 년대 들어서서입니다. 아, 그 인물은 바로 클레멘스 칠 세죠. 클레멘스 칠 세는 그 메디치 가문의 두 번째 공식 교황이에요.
어, 그 이전에 누가 있었냐면 레오 십 세가 있죠. 예, 레오 십 세. 어, 레오 십 세 때에 에, 종교개혁이 완전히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. 레오 십 세가 그 면벌부, 면죄부를 이제 카드를 다시 꺼내 들어서 이 그 성 베드로 성당, 바티칸 성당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그 자금이 필요하니까 어, 면죄부를 팔기 시작했죠. 어, 그게 이제 이 기폭제가 되어가지고 결국은 천오백십칠 년에 이제 종교 개혁에 불을 당기게 하는 그 트리거가 되고 말았죠. 십 세나 <clears throat> 클레멘스 칠 세는 하나같이 누구냐면 바로 메디치 가문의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메디치 가문 그러면 이탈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가문 중에 하나죠. 어, 왜냐하면 삼백 년 이상에 걸쳐서 교황을 서너 명 배출하고 또 왕실의 공주, 왕후들을 배출하고 막 이랬으니까, 어, 그, 그 정도로 유명한 가문이지만 사실은 시작 지점에는 그냥 평범한 양모업자였단 말이죠. 시작에 누가 있냐면 지오반니 디 비치 메디치라고 하는 인물이 이 양모업을 기반으로 해서 그 지역에서 이제 서서히 이 자리를 잡아가면서 나중에 가서는 이제, 어, 권력의 정점에 이르기 위해서 이제 가장 그 top의 top of top이라고 하는 교황을 배출하게 되는, 어, 그런 가문이 바로 이 메디치 가문이거든요. 이 클레멘스 칠 세가 천오백 년대 초반에 이, 이 바로 이 그 초반에서 중반에 이르기까지 천오백삼십 년대에 그 이 로마 교황인데, 에, 무슨 일이 일어나면 천오백 년 그러면 이제 기억해야 될 교황은 레오 십 세와, 어, 클레멘스 칠 세지만 황제는 누구냐? 카를로스 오 세입니다. 아, 여러 사람 중 가운데 카를로스 오 세는 타이틀이 워낙 많아서, 어, 합스부르크 가문이고요. 그리고 그래서 이쪽, 어, 유럽 쪽에서는 어, 오스트리아의, 어, 왕이기도 하고 또 네덜란드의 국왕이기도 하고, 그런데 정작에 이 스페인에 오면 스페인의 국왕이기도 합니다. 칼로스 오 세가 이 스페인의 국왕이 되는 이유는 그의 할머니가 바로 이사벨이에요. 예, 이사벨 그러면 천사백구십이 년에 리콩키스타를 달성하게 되는 그 이사벨과 그 페르난도 사이의 이제 공동 통치를 통해서 스페인을 다시 카톨릭 국가로 회귀시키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. 어, 그리고 같은 해에 크리스토프 콜럼버스가 이제, 음, 신대륙을 향해서 떠나게 되는 중요한 해인데, 천사백구십이 년이 그때 그 일을 달성한 여인이 이사벨인데 그의 손자가 바로 이 카를로스 오 세야.
예, 이 카를로스 오 세는 이제 이 로마를 협박, 그러니까 좀 위협을 주기 위해서 이제 로마를 침공을 하게 되는데, 그걸 무슨 사건이라 그러면 천오백이십칠 년에 Sack of Rome이라 그래요. 로마를 싹 쓸어버리는. 어, 사실은 위협만 하려고 갔는데 그 부하들이 더 신이 나가지고서는 로마를 완전히 대방화 사건이 일어납니다. 어, 그때 교황이 누구냐? 그때 교황이 바로 클레멘스 칠 세예요. 어, 메디치 가문의 두 번째 공식 교황인데, 어, 이 클레멘스 칠 세에 대한 평가는 어, 레오 십 세보다도 더 심하게 부패한 교황이었다. 어, 남색을 하고, 그러니까 동성연애도 하고, 뭐 하여간 나쁜 소문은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인물이 바로 클레멘스 칠 세. 특히 돈을 금전에 굉장히 어, 많이 챙기고, 어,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이제 이사벨 여왕 천사백구십이 년에 그 리콘키스타를 달성하게 된 이사벨 여행 여왕과의 금전 관계가 또 있어요. 아, 그래가지고 뭐 소문이 너무너무 안 좋죠. 어쨌든, 어, 클레멘스 칠 세를, 칠 세가 교황일 때에 이 칼로스 오 세가 이제 로마를 침공을 하게 되는데, 그때 이제 걸음 하나 살려라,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, 부지하기 위해서 클레멘스 칠 세는 바로 이 비밀의 통로 파세토 디 보르고를 통해서 산탄젤로로 피신하게 됩니다. 그리고 거기서 나오지 않죠. 어, 그래서 목숨은 살렸어요. 어, 그렇지만 로마는 불타버리죠. 그 특히 베드로 성당이 한, 한 차례, 예, 화마에 휩싸이게 되는, 예, 그런 일을 경험한 곳이고, 그때 있었던 이 비밀의 통로가 바로 이 파세토 디 보르고라는 건데, 이것을 이제, 에, 활용한 인물이 바로 이 바사리 통로를 만들게 되는 바사리라고 하는, 뭐 이탈리아 특히 피렌체에 가면 유명한 인물입니다. 바사리 그러면은 이 예술 쪽에서는 어, 미술, 건축, 뭐 조각, 뭐, 뭐 하여간 유명한 인물이에요. 바사리 그림 어, 쪽에서. 근데 이 바사리가 제안을 했는지 어쨌든 이 지금의 피렌체 가면 꼭 보는 미술관이 있죠. 우피치 미술관. 예, 우피치 미술관이 위쪽에 있단 말이죠. 이 층에 있단 말이죠. 이 층, 삼 층에 있는데 그 통로를 연결해서 어디까지 연결시키냐면, 어, 베키오 광장. 어, 이 피렌체 가면 꼭 보게 되는 게 첫 번째는 두오모이고, 두 번째는 이 베키오 광장에 가면 거기에 다비드의 상이, 하얀 다비드의 상이 서 있거든요. 그리고 광장이 있고 그 주변에 여러 조각품도 있고 우피치 미술관도 있으니까, 그리고 명품샵도 있고 뭐 젤라또 파는 데도 있고 유명한 식당도 많고, 그러니까 꼭 방문하는 곳이 거긴데, 그, 그러니까 지금 피렌체 시청이 있는 그 건물, 어, 그 건물 이 층 쪽에서 시작해서 우피치 미술관을 통과해서, 그리고 아, 아르노강, 아르노강 쪽 위쪽을 통해서 그 올드 Bridge, 다시 말해서 폰테베키오, 폰테베키오의 이 층, 일 층은 통로는 일 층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은 순 그 귀금속 파는 보석상이고, 그 위에 이 층 통로를 통해서 강을 건너서, 어, 강을 건너서 그들의 궁전인, 에, 피티 궁전까지 연결시키는 통로가 바로 바사리 통로예요. 그걸 뭐라 그러냐면 꼬, 어, Corridoio Vasariano 그랬죠. 어, 바사리의 corridor라 이 말이죠. 어, 그 통로는, 그러니까 이 바사리는 뭘 떠올렸냐면 바로, 어, 얼마 전에 바로 이 로마에서 이 클레멘스 칠 세가 목숨을 부지했던 파세토 디 보르고를 떠올리고, 어, 거기다가 이제 바사리 통로를 마련을 한 거죠. 그래서 양쪽 다, 어, 로마에서나 이, 이 피렌체에서나 메디치 가문의 명맥을 유지시킨 통로가 바로 이 두 군데의 비밀의 통로입니다. 어, 혹시 이탈리아를 가시게 되면, 로마에 가시게 되면 로마 베드로 성당도 봐야 되겠지만, 어, 산탄젤로 성 꼭 보시고, 그 산탄젤로 성하고 에, 바티칸을 연결하는 그 베드로 성당을 연결하는 이 비밀의 통로를 한번 꼭 경험해 보시기 바라고, 또 피렌체에 가셔서도 이 우피치 미술관만 보지 말고 우피치 미술관과 그 통로를 통해서 피티 궁전으로 연결되는 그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아, 이게 투어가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는데 운이 좋으면 두 개 다 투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아, 좋은 경험이 될 줄로 믿습니다.